와우!
와우! 환상의 인형 놀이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환영해요.
우리 다 같이 만들어 볼까요?
이 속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하죠?
우리 색칠놀이 산중호걸 호랑이랑
엄마와 오누이 예쁘게 색칠해 볼까요? 아주 엔돌핀 제조기예요. 내가 이 선생님한테 반해서 시도 다 썼어요.
선생님 내 짝꿍 시 한번 해보셔.
짝꿍 윤청자. 예쁠 땐 코 고는 소리도 세레나데, 미울 땐 밥 먹는 소리도 헤비메탈. 이뻤다 미웠다 천생연분 내 짝꿍.
짝짝.
그러면 내가 또 한 가지 얘기해 줄게. 나중에 심심할까 봐.
어,
어떤 엄마가 아들,
전문이야 전문. <laughs> 귀쫑꽃.
아들 보고 얘야 엄마처럼 이쁜 데다가 음식도 맛있게 하고 그럴 때 뭐라고 하지?
음.
그러니까 아들이 과대망상? 그랬어. 그래서 아니 다른 거. 그러니까 아들이 또 자화자찬? 이랬거든. 그러니까 아니 그거 말고 금자로 시작하는 거 있잖아 이랬더니 아들이 그럼 금시초문?
금상,
이랬어. 엄마가 원했던 대답은 금상첨화였는데 금상첨화였는데.
금상첨화.
여러분들도 더 예쁘게 칠해보세요. 이 그림마다 보면 점선이 있어요. 이 점선을 따라서 오려주세요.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고요.
여러분도 재미있게 점선 따라서 잘 오려봐요.
막대를 인형에다 붙여보도록 해요.
이렇게 막대를 댄 다음에 붙여볼까요?
근데 이 테이프 끝이 어디 갔어? 여러분, 이제 그러면 우리가 인형 놀이를 할 수 있도록 꾸며보도록 해요. 해님 붙여, 붙여보도록 해요.
네.
여러분, 여기 찍찍이가 두 가지가 있죠. 하나는 보들보들하고요. 만져보면 하나는 아주 까끌까끌해요. 근데 먼저 이 보들보들한 찍찍이를 하나 떼서 이 뒤에 왼쪽에 보면 해라고 써 있는 데다가 붙여주세요.
네, 여기는 달이 있습니다.
우리가 칠한 해님 있죠? 여기 찍찍이라고 써 있는 부분에 까끌까끌한 찍찍이를 하나 붙여주세요. 그리고 아까 먼저 아, 부드러운 찍찍이 붙인 데다가 딱 갖다 붙여주면요, 이렇게 해가 보여요.
떴어요. 아, 달이 떴어요. 예쁜 달이 노랗게 떴습니다. 나무를 이제 붙일 거예요.
우리 나무를 세워보자고요.
음. 이거 이렇게 세워놔도 되고요. 요 테이프를 갖다가 뒤에 고정을 시켜도 됩니다. 요렇게.
이 작은 나무는 그럼 이쪽에다 세워보죠 뭐. 자,
아, 재밌다.
여러분들 똑같이 하지 않아도 돼요. 여러분 생각대로 재미있게 꾸며보세요.
하고 싶은데. 떡 사세요. 떡이요. 쫀득쫀득 맛있는 떡 사세요. 에고만이나.
어흥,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
다들 재밌게 만들었나요? 또 다른 세계의 환상의 인형 놀이터 키트들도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
다음에도 또 이런 재미있는 시간 같이 갖도록 해요.
그럼 지금까지
와우!
해님 달님
만들기였습니다. 사랑해요, 여러분.
사랑해요. 안녕.